25년 4월 3주차 전국 아파트 매매 가격은 -0.01% 하락. 전세는 보합. 하지만 서울은 다릅니다. 재건축 기대가 큰 강남권, 실수요가 탄탄한 성동 용산까지 0.08% 상승세 유지. 경기와 인천은 지역별로 엇갈렸습니다. 과천 성남은 오르고 평택 김포는 하락했습니다. 전세도 서울 경기 위주로 0.02% 소폭 상승. 대단지 역세권 수요를 제외 지방은 냉랭합니다. 대구 -0.12%, 광주 -0.09%, 세종시만 0.04%로 반등. 서울은 공급 부족, 정책 기대감이 하방을 지지 중인 반면 지방은 거래 절벽과 미분양 리스크가 구조적 문제로 남아 있습니다. 25년 아파트 시장은 언제보다 어디가 더 중요해졌네요. 부동산 흐름 한 발 먼저 알고 싶다면 구독 감사드립니다.